얼갈이 김치를 담을 거예요. 얼갈이 배추를 마트에서 2,000원 주고 샀어요. 그래서 반절은 장어국 끓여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반절이 남았어요. 근데 이게 한 1,000원어치요? 엄청 싸지요? 다른 데는 비싸더라고요. 이게 1,000원어치를 김치, 생김치를 담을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 가늘 때요, 소금 2스푼 넣고 종이컵으로 물을 2컵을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30분 동안 절였습니다. 이렇게 하고 씻었습니다. 저는 믹서기에는 뭐뭐 들어가냐면요, 양파 반절, 고추, 생고추 4개, 마늘 열 알 정도 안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고 물은 2잔으로 2잔을 넣고 같이 갈았습니다. 새우젓갈 반 스푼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래서 믹서기 간 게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겠습니다. 얼마나 싸요? 1,000원어치인데. 뭐가 들어갈까요? 설탕 약간, 깨소금 한 컵 한 스푼 안 되게, 고춧가루 하나, 둘, 두 스푼을 넣을게요. 그리고 생강즙 한 스푼 안 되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멸치액젓 일단은 크게 2스푼만 넣을게요. 그리고 살짝 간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구지는 그냥 여유있게 넣습니다. 한 주먹. 양파 조금 채 썰었습니다. 대파는 아예 적은 거 하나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버무리겠습니다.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붓고 버무릴게요. 바로. 1,000원어치 정말 싸지요.
오, 다 됐습니다. 하나 먹어볼까요? 내가 볼 때는 여기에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일단은 다 됐습니다. 통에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도 저금통 한 통은 나올 것 같네요. 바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요. 어우, 채소가 다 비싼데 어찌 얼갈이 배추 이게 좀 쌌을까요? 다 됐습니다. 얼갈이 김치 1,000원어치가 이 정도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